들은 재창조합니다. 계속해서 재창조해요. 자신들을. 왜 selves가 붙었을까요? 우리 눈치 빠르겠지만 아까 itself 있었고요. 여기 themselves 또 있어요. 맞죠? 재귀대명사가 연거푸서 몇 번 나와요. 꼭 봐놓으세요. selves가 붙을 수 있는 건 앞에 있는 아이가 다시 한번 목적어 자리에 쓰였을 겁니다. 주어가. continue는 to와 ing 모두 다 목적어로 취하게 됩니다. 뭐가 빠졌지? 아, t가 빠졌네요. 지난 몇십 년 안에, 10년 단위에요. 몇십 년 안에. 됐죠? 자, 지난 몇십 년 안에 그랬으니까 뭐가 좀 계속 이어진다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동사는 현재 완료일 겁니다. 그래서 many have worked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많은 도시는 노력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to였네? 그럼 얘도 to였겠네. Appealing은 현재 분사로서 뒤에 있는 modern space를 꾸며주겠지. 현대적 공간을, 매력적인 공간을 만들려고, 오염은 줄이고 공간은 현대적으로 만들려고 이렇게 노력했죠. 뭐 하면서 했냐면 세 개예요. 이렇게 이렇게 함으로써요. Polluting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해서 vehicle을 꾸며주면 되죠. 공해를 유발하는 차량은 뭐 해야 돼요? 없애야 돼요. 제한하다 함으로써 또 에너지 효율적인 건물은 뭐 해야 돼요? 장려해야 되겠죠. 나무는 뭐 해줘야 돼요? 많이 심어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오염이 줄어들고 매력적인 현대적 공간이 만들어지겠죠. 이게 뭐라고 한 거예요, 지금? 지금 한 걸. 무슨 창조했다? 계속해서 재창조했다라고 한 거예요. 어쩌면 빈칸의 정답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렇죠? 2번 빈칸의 정답이죠? 어쩌면 빈칸의 정답이다라는 거. <clears throat> 이렇게 요지를 찾는 게 빈칸 문제다라는 거예요. 2020년에 변화를 위한 impetus. Impetus가 뭐예요? 원동력이라는 단어예요. 변화란 어떤 변화일까요? 재창조하는 거죠. 재창조. 그렇죠? 재창조는 오염은 줄이고 매력적으로 만든 걸 재창조라고 했습니다. 원동력이 코로나19의 모습으로 다가왔다라는 거예요. 코로나19가 생겨나면서 사회 모습이 많이 바꿨다라는 거예요. 됐죠? 동사니까 which는 주격관계대명사.
코로나19의 모습 속에서, 코로나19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보았다. 주격관계대명사 보았습니다. 우리 목적격 보어랑 목적어들만 한번 구별해 볼게요. Retail centres가 첫 번째 목적어, 이게 첫 번째 목적격 보어. 두 번째 목적어, 두 번째 목적격 보어. 목적어들을 가로로 묶어 드릴게요. 목적어들을 가로로 묶어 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 세 번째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와 목적어 모두 세 개씩 있었습니다. 코로나19 속에서는 도시의 재창조를 위한 변화의 원동력이 생겨나게 됐는데 그 모습 속에서, 코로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보았어요. 소매점들이 텅텅 비는 모습을 봤죠. 형용사 ly 못 붙여요, 당연히. 또 회사가 보내는 모습을 봤어요. 집으로 노동자들을 재택근무하는 모습을 봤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questioned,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각동사 목적어 형용사, 지각동사 목적어 원형, 지각동사 목적어 원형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인지 아닌지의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보았다고요. Question이 동사예요. 의문을 제기하다. 의문을 제기할 땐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해 줘야 돼요. 인지 아닌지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럼 학교에서 선생님이 이걸 that으로 적는다면 해석이 틀려요. 해석이 것이라서 틀려요. 인지 아닌지로 번역되는 아이가 정답이에요. whether나 if예요. 사람들로 붐비는 도시가 안전한 도시인지 아닌지에 대한 의구심을 보게 되었다고요. 사람들이 의심하는 모습을 보게 됐다고요. 왜냐면 서울에서만 막 코로나 환자가 뭐 거의 뭐 30만 명씩 나오고 막 그랬지 않았어요? 그렇죠? 절반 이상이 서울 경기권에서 나오고 막 그랬잖아요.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나 도시들은 respond, 대응했습니다. 무엇에? 이렇게 아니에요. 이렇게 아니고요. 이 changing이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변하는 상황에, 과거 속에서, 과거에는 변하는 상황에 대처해 나갔다라는 거예요. 계속 대처해 나오고 있었다라는 거죠. 과거. 여기다 뭐라고 필기해 놔야 될 거냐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래서 역시 완료 이렇게 된 거예요. 완료. 완료. 과거에. 옛날에는 변하는 환경 속에, 상황 속에 도시들이 대응해 오고 있다. 재창조하는 모습 좀 우리 볼까요? 거쳐서 1번 메소포타미아의 최초의 왕국과 전 세계적인 인구 팽창 그리고 산업혁명 이 세 가지에 걸쳐서 쭉 지나왔다고요. 그러면 과거부터 지금 어디까지 온 거예요? 과거부터 현재까지는 못 왔어도 산업혁명까지는 왔죠? 그럼 얘도 역시 완료겠죠? 동사의 시제는 이렇게요. 진화해 왔습니다. 진화했습니다. 발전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석해 주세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결과로 그 도시들은 발전해서 결국 남아있게 되었다고요. 무엇에? 중심지에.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에 남아있게 되었다. 뭐가? 도시가요. 도시가 정치, 경제, 사회의 중심지가 되었다. 시골이 중심지가 아니잖아요. 세상의 역사는 우리가 지금 역사를 봤잖아요. 메소포타미아부터 인구 팽창부터 산업혁명까지 지금 역사를 본 거잖아요. 그렇죠? 지구의 역사는 바로 much 비슷하다. 위대한 도시의 역사와 같다라는 거예요. 는 수학으로. 전 세계가 어떻게 발전했니? 도시가 발전한 거야. 이렇게 도시의 발전 모습을 보면 돼. 이렇게 된 거라고요. 요것도 이해되셨죠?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할 거야. And 등위 접속사를 이렇게 하면 병렬 구조잖아요. 어떻게 병렬 구조인지 봐요. 얘 빼고요. 얘 빼요. 빼요. 빼고 병렬이에요. 어떻게 병렬? 여기 주어 동사, 여기 주어, 어우, 주어 너무 많은데? 이렇게 주어 동사. 너무 많은데 주어 동사. 이렇게 병렬이라고요. 주어 동사, 등위 접속사, 주어 동사. 그러니까 whatever가 들어가서 복합관계대명사. 얘는 어떤 미래를 꾸며주고 미래는 목적어야. build의 목적어라고. build의 목적어. 여기 썼던 거야. 여기 퓨처가 앞으로 간 거야. whatever 때문에. 얘는 이든지. 이든지. 우리가 어떤 미래를 건설하든지 그건 도시의 모습하고 비슷하겠네.
도시의 모습하고 비슷할 거야. 예상이 되죠? 그렇죠? 예상이 돼요. 이러한 장, 교역, 창의성, 변화의 장, 일어나는 곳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장. 장은 장소의 장소. 장소. 저런 것들이 일어나는 장소는 어디? 그것의 중심부에 있을 것이더라 라는 거죠. 이거의 장소는. 그러면 얘는 뭐라고 적을까요? 우리가 어떤 미래를 만들든지 그것. 요거야, 요거. 그것이. 무엇을 만들든지 whatever. 우리가 만든 거. 우리가 미래에 만든 거겠지 뭐. 이렇게 future we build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든 미래가 어떤 것이든지 바로 그 중심부에 있을 거라고. 왜? 그게 도시일 테니까. 사실 이 장소들이 뭐야? 사실은 이게 도시야. 그치? 사실 얘 도시잖아. 그치? 예, 도시가 우리의 역사의 중심부는 뭐다? 도시다 라는 거죠.